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벨레님. 거기서 뭐 하십니까? 예쁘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과 함께 아주 특별한 곳을 가봤습니다. 샤라섭에 종종 놀러 오시는 분이 계신데 아프리카 BJ 꽃귤님이라고 저를 이제 데리고 여기저기 막 다니세요. 요즘에 많은 분들이 저를 데리고 좀 빡센 곳을 가서 제가 고통받는 거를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고통이 날로 커져가고 있는데 우삼겹 짬뽕 먹고 싶다. 갑자기 배고픈데요 지금? 경치 봐. 제가 아룬섭에 만렙 창기사가 두 개가 있는데 오랜만에 창기가 하고 싶어지더라고요. 테라가 오픈을 할 때부터 제가 창기사를 했었으니까 BJ 꽃귤님도 볼 겸 창기사도 한번 손에 익힐 겸 이제 아룬섭에 놀러 갔죠. 엄연히 따지면 놀러 간 게 아닙니다. 되돌아올 수 없는 요단강을 건넌 거죠. 정말 요절이 났고요. 예고편에서도 보셨듯이 저는 K사이클을 갔다 왔고요. K사이크가 아니고 헬사이크지. 그래서 또 멘탈을 부여잡으려고 또 말수가 없어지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금 가본 데가 이제 수르켈트폭은 다 가봤죠. 단연 최고를 꼽자면 K사이크. 왜냐면 거기는 오샤르가 없기 때문에 뭔가 죽을 때 그 부담이 다른 던전들보다 훨씬 커요. 숙련자분들과 함께 해서 뭐 다들 괜찮다고는 말씀하시지만 이 마음 여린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그래서 영상 후반부에 켈사이크를 가기 전에 꽃귤님이 샤라섭에 오셔서 던전을 같이 도는 거를 보시고 영상 후반에 다시 뵙겠습니다.
I find it hard to get them out of my mind.
찬송님과 함께하는 루하, 아프리카에서 꽃귤이란 이름으로 방송을 하고 계십니다. 주말마다 방송하시니까 모두 가서 추천 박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브로치도 안 사용하고 뭐 하는 거니 도대체. 핫! 발밑 조심해. 싹!
자, 딜러 셋 중에 당당하게 꼴찌를 하고 있죠? 너무 상콤해요, 기분. 찬송님이 저를 데리고 파티를 돌아주신다고 친히 또 샤라 서브로 와주셨어요. 너무 고맙게도 요즘 진짜 유저분들 도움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서 살짝 부담이 큽니다. 아프리카에서 주말마다 방송하시니까 많이 방문들 해주시고요. 방송하시면서 초보분들한테 되게 좀 피드백을 많이 주세요. 되게 도움되는 영상. 아! 아! 하! 뭐야? 포카. 포카 걸렸네요? 죽어! 죽었다. 저 데리고 하느라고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힘드셨죠? 좋아요. 오, 와우, 수련장. 안녕하세요. 초보예요. 열심히 할게요. 욕만 박지 말아주세요. 이거죠? 얼떨결에 피했다, 진짜. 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죽는 거. 하. <laughs> 별로 안 죽으시는 생각보다, 씨.
One week later.
아, 내가 여기로 오다니.
본인 디버프만 확인하시고 안에 밖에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뭐 불 안, 얼음 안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몹 한 10m쯤에 점선 모양으로 이렇게 테두리가 생겨요.
네. 네.
그걸 기준으로 안 밖을 구분하는 거거든요.
네.
저 쫄목들인데 중앙 가서 도발하고 다중작살 써봐요.
네. 내가 여기로 오다니.
도발. 오, 잘했어요. 깔끔하다. 나이스. 아, 그리고 하셔야 될 게 하나 있어.
네.
<clears throat>
뭔가요?
85%대 얘가 갑자기 주저앉으면서 딜이 안 들어가요.
네. 네.
그러면 몹 후방으로 오셔서 저희가 방벽 전개라고 얘기를 하면 방벽을 켜셔야 돼요.
네. 방벽 전개.
방벽 전개!
네.
아, 네.
끼고 있어야 돼요, 방벽을.
계속 켜고 있어야 돼요. 끄면 안 돼요.
네네.
그리고 처음에 들어가서는 딜을 안 할 거예요.
네.
들어가서 도발하고 방부만 넣고 가만히 계세요. heal up 끝날 때까지.
네.
처음에 들어가서. 어?
갈게요. 나 몰라.
도발하고 방부만 넣고 가만히 있어요.
도발하고,
방부. 응.
방부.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딜이 어차피 지금 딜이 약하게 들어서 이제 분유 넣고 전선 쓰시고 이때부터 딜하는 거예요. 이거 회피해야 돼요. 천천히 회피하세요. 지금
안 죽어. 어?
못 피했으니까요.
아니, 타이밍 정확했는데?
이거 피해야 되나?
뭘로 피했어?
이렇게.
하트? 그냥 대포?
얼었어요, 저.
응.
괜찮아요. 89%, 87%, 86%. 잠깐만요, 선생님, 나 보지 마. 스턴 85% 이제 거기 계세요. 그냥 가지 말고 계세요.
네.
이렇게 하면 여기 계세요. 그냥 뒤로 와요. 뒤로, 뒤로, 뒤로 와요. 일로 와요.
뒤로 가요?
선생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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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뒤로 걸어서 와요.
뒤로. 뒤로.
천천히.
방벽?
아직, 아직. 지금. 나이스. 잘하셨어요.
어우, 너무 아프다.
이제 딜 다시 이제 딜 하시면 돼요.
네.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요. 이게 창기가 해줘야 될 필수예요.
아하.
어란, 어란, 불. 내 디버프 보고.
죽었어요.
왜?
모르겠어요. 자, 여기서 잠깐 이 켈사이크 오른발에 맞아서 제 몸이 지금 빨간색이죠. 그래서 불의 여파라는 디버프가 여기에 이렇게 떠 있어요. 그래서 제 몸 색깔을 항상 계속 인식을 하고 있어야 돼요. 얘가 파멸의 공포를 느껴라 이 멘트를 치면서 포효를 합니다.
될 필수예요.
자, 여기 자, 파멸의 공포를 느껴라. 메시지가 먼저 출력이 됐죠. 그리고 몸을 웅크렸다가 쫙 포효를 하면서 이 날개에 불이 딱 켜졌죠. 이 깃털과 함께 투명 깃털. 이 투명 깃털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 파멸의 공포를 느껴라 이 메시지가 뜨면 공포는 같은 색을 맞아야 돼요. 같은 색. 내가 만약에 내 몸 색깔이 파란색이다. 얼음 디버프에 걸렸다. 그러면 뭐 원폭이든 근폭이든 어찌됐든 그 폭발이 일어나는 곳으로 가줘야 돼요. 그래서 같은 색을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가 지금 날개가 불이 들어오면서 이 투명 깃털이 쫙 펴지면서 얘 몸에서 올라오는 오라 색깔이 이 안에서 터지는 거예요. 근폭. 나머지 범위는 다 불로 터지고, 이 파티원분들이 얼안 이렇게 말씀을 하셨던 거고, 불밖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초보분들을 위해서 다시 정리하면 총 4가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신의 몸 색깔, 그리고 멘트, 그리고 날개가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의 유무 확인, 그리고 몸에서 피어오르는 색깔 확인. 자, 여기서 반대로 파멸의 분노를 느껴라가 떴어요, 메시지가. 그러면 다른 색깔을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자, 나머지는 다 그대로라고 칩시다. 날개 켜졌고 몸에서 피어오르는 이 오라 색깔은 파란색 그대로고 멘트만 바뀌었어요. 파멸의 분노를 느껴라. 그러면 다른 색깔을 맞아줘야 되기 때문에 제 몸이 빨간색이니까 저는 안에 있는 게 맞죠. 날개 켜지고 몸에서 피어오르는 색깔이 근폭으로 터지기 때문에 제 몸은 빨간색. 그러니까 안에서 기다리는 게 맞다. 자, 여기서 또 나머지 다 똑같아. 멘트도 똑같아. 몸에서 피어오르는 오라 색깔 똑같아. 근데 날개가 안 켜졌어. 이 날개가 안 켜지면 이 몸에서 피어오르는 오라 색깔이 원폭으로 터집니다. 벌써 머리가 깨질 것 같죠? 저도 지금 말을 하면서 지금 뇌정지가 올 것 같은데 여기까지만 설명을 할게요. 날개가 안 켜지면 원폭으로 터지기 때문에 저는 또 안에 있는 게 맞아요. 파멸의 공포 같은 색 맞아야 되고, 날개가 안 켜졌으면 이 몸에서 피어오르는 오라 색깔이 밖에서 터지니까 안에는 빨간 색깔이 터지겠죠? 아우, 머리 아파. 이거를 10초도 안 돼서 파악을 해야 돼요. 이 네 가지를. 알고 가는 거랑 모르고 가는 거랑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물론 죽으면서 배우는 게 베스트긴 하겠지만 켈사이크를 가기 전에는 이미지 트레이닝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거 내가 갈게. 아, 왜 안 먹어져?
이거 회피?
아니요? 그냥 방막하시면 돼요.
아, 예. 저 몸 빨간색이거든요?
응. 그러면 저 힐러가 불러줄 거예요. 저 잡으러 갔다 올게요.
다 확인해야 돼요.
자기 디버프 확인해야 돼요. 불러주는 거 보고.
네. 저 파란색 그 사람 표시 떠 있거든요?
응.
파란색.
이따가 패턴 나올 때. 패턴 나올 때 보고.
회피?
빨간색.
웬만한 거 방막 돼서 스턴이라고 말하는 것만 회피하시면 될 거예요.
네. 네네. 제 몸이 빨간색이거든요.
그렇게 계속 안 불러줘도
<laughs> 아.
대박이도 엄청 웃고 있겠는데? 내려갑니다. 줄 다 잡아서.
찍고 긁거든요. 그거 맞으면 출혈이에요. 계속 걸리고 있어요.
어떤 거요?
찍고 땡길 때 그것도
아, 땡길 때.
발 긁는 거. 이거.
아, 이때 피해야 된다고요?
네.
막아야 돼. 막아.
막아야 돼, 방막.
아, 막아야 된다고. 아.
긁을 때. 찍을 때 방막해서 이거 스턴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요.
허?
나이스, 나이스.
파멸의 분노.
얼음 밥.
그거
밥.
아니, 아니, 아니야. 불은 아니야. 불은 아니야.
아.
얼음 밖이랬잖아, 얼음.
잠깐만. 아, 나 나갔다. 아.
어? 영상 각을 제대로 뽑으시네. 선생님, 불안, 뭐, 얼음안 이렇게 하는 거 어려워요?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어떡하지? 그러면 내가,
파란색 안에 빨간색 안에 이렇게 해야겠네 그러면.
음, 음,
죄송합니다. 아프리카 BJ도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이 엄청난 트롤력 때문에 제가 딱히 드릴 말씀이 없네요. 죄송합니다. 나 진짜 현타 너무 온다고 진짜. 자, 갈까요?
분노 있어?
네네, 있어요.
방벽은?
방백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가시면 됩니다.
저거 지금 2분 쿨이래 저거. 아닌가?
깨졌는데 2분밖에 안 돼? 아! 분유 나왔어.
없어.
어, 전신도 나왔어. 아까 얘기, 5분 전에 얘기한 거 또 까먹었어. 가만히 있으라.
선
스턴, 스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흐하하.
굴려요.
걸렸네. 얼음 받을 거예요.
이거 그냥 방막돼요. 방막하고 오시면 돼요.
피할 필요 없어.
네, 네.
이거 점프니까 아니.
아니, 아니. 뒤로 와, 뒤로, 뒤로.
뒤로.
마시가뜨님 뒤로 와. 뒤로 와서 방벽할 준비하고 계세요. 준비만.
네.
날개에서 오로라 같은 거 다 펼쳐지면 그때부터 방벽
지금.
지금 잘하셨어요. 이 나머지 피
넘어가시면 돼요.
네.
닳는 거는 힐러가 힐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되고.
파란색 안 밖으로 나가시면 돼요.
파란색 안.
밖으로 나가요. 밖으로 나가요.
나가요?
응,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밖으로 나가는 거 13m 유지하면 돼요. 밖으로 나가실 때.
네.
호박이 많이 답답했구나.
이것도 그냥 방막.
얼음쫄.
계속 방막.
네.
그냥 맞아도 되고요. 방막.
이상하다. 저 마공은 분명히 트라이라 그랬는데. 낚인 것 같은데.
저 빨간색이에요.
네. 확인하고 있어요, 계속.
네. <laughs>
감시받는다.
이거 그냥 맞으셔야 되고 방막하셔도 돼요.
헐.
네.
상관없어요. 가리는 거라.
내려갑니다.
한번 쓱 바꿔주세요. 그 파란색 버프로 바꿔주세요.
파란색 버프. 맞아야 돼요, 이거?
응,
네, 지금 그냥 그 맞아요.
오케이, 오케이, 맞았어요.
아, 오케이. 샵.
나온다.
파멸.
파란색 그냥 안에 계세요.
네.
보통 만약에 지금 이런 발로 디버프 바꾸려고 하면은 철갑이라고 있거든요. 철갑의 의지라고.
아, 네. 네네네.
그거 키시고 맞으면은 좀 덜 아파요.
아, 네. 저 얼음인데?
아, 맞았다.
죽었어요.
죽었다. 이거 누르지 마요.
네네네. 아, 저거 얼음이었을 때 저건 피하는 거예요?
음, 음.
얼음으로 찍을 때? 방금 죽은 이유가 제가 얼음이었는데 얼음발로 찍어서 맞아서 죽었거든요.
한 발 찍는 거 피 없을 때 맞아서.
아, 그냥 지금 이거 말이야? 이거 이렇게 한 발로 내려 찍는 거야?
네. 네네네.
그거 보통 피가 없어서 죽었거나 저거 좀
생콩님도 살려줘야 돼?
아,
많이 아프긴 하거든요.
딸피였어, 아까.
저거
어,
네.
한 발로 내려 찍은 게.
딸피인데 맞아서 죽은 거야, 방금.
음,
풀피일 땐 맞아도 안 죽겠던데, 보니까. 아까 맞는 거 보니까.
필 때는 안 죽어. 맞아.
근데 방막이 되는 건데, 그걸로 바꾸는 것보다 양발로 내려 찍는 걸로 바꾸는 게 더 낫긴 해요.
근데 이제 급할 때 이때 천방 써주면 좋아요.
음. 어, 진짜 급할 때.
어야. 어, 이거 뭐예요? 오, 아프다.
뭐 자리 이동해야 돼요. 자리 이동.
어떻게 해야 되죠? 저 얼음인데?
장판 위에요. 자리 이동, 자리 이동, 자리 이동.
아, 자리 이동. 아, 네네.
네네네. 거기 있으면은 피가 계속 달아.
아, 아, 장판이 원이 아니구나.
네, 그냥 저 파란 색깔, 하늘 색깔 약간 일자로 깔린 거 있잖아요.
네, 이거 회피?
이거 깔고 옆으로 살짝. 이건 방막이 안 돼요.
저 내려와요.
아, 얼었다.
올린다.
감사합니다.
깔고 자리 이동 좀 하셔야 돼요, 이거.
자리 이동이요?
멀리 나와요, 그냥.
네, 깔.
네.
아예 정도, 생정도 쓰고 나와도 돼요, 그때는.
아, 맞아.
아, 이거 좀 빼야 되나?
응? 거기서 하시면 돼요.
여기서요?
어차피 뒤에도, 뒤에 자리 널널해서.
지금 딱히 근딜이 없어서 안 빼도 돼요.
프리.
아, 네.
또 장판.
끝.
뭐야, 끝났어요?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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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고생하셨습니다. 저 죽다 끝났는데요? 누워있었더니 끝났네. 아,
재밌다, 그죠?
예? <laughs> 저는,
<laughs>
푸는 아직 안 하셨,
아니, 이렇게 실시간으로 알려줘도 어려운데.
푸는 안 하셨죠.
와. 아, 2는 한번 한 3번인가 가봤어요. 트라이로도 여러 번 가봐가지고.
아, 네. 푸는 창기 진짜 적응 안 되실 텐데.
아, 진짜 어렵더라고요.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어요.
덕분에 잘 알려주셔서 아, 너무 재밌었네요.
재밌었습니다.
아, 근데 케라가
다음엔 제가, 응?
뭐 아무것도 모르긴 하는데 재밌네요. 이게 커서 그런지 뭔가 더 스케일이
응, 응.
이거 마공으로 하면 더 재밌어요.
좋네.
그냥 아무데나 때려 다 맞아요.
<laughs> 아, 맞네. <laughs> 아, 융단 그냥 막 날려도 그냥 되겠네.
파멸이랑 융단 폭격이랑 원래 다른 데 가면은 다 빗나가잖아요, 그거.
맞네. 아, 그쵸, 그쵸.
근데 여기는 그냥 다 맞아요. 그냥 아무데나 쏴도.
맞아, 맞아.
내가 샤라섭을 가서 파티를 구해봤는데 너무 안 와서 매칭까지 돌렸었거든, 그때.
네, 거기 길드 아니면 답 없어요, 진짜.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필요하시면 얘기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아론서프 놀러 올게요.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저도 샤라섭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놀러 갈게요.
네, 고생하셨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네.
요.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긴 영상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그때 같이 했던 파티원분들한테 감사드리고, 그래도 친절하게 설명들을 잘 해주셔서 많이 떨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수르켈투폭 영상을 다 올리면서 느꼈던 거는 아직도 갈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꼭 길드 가입을 하시고 길드원분들이랑 같이 긴장하지 마시고 여러 던전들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테라를 시작한 지 3개월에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이제 재미를 붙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너무 쉽게 접지 마시고요. 이 테라란 게임이 주는 여러 컨텐츠들은 다 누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재미를 주는 무과금 게임은 흔치는 않잖아요. 앞으로도 여러 컨텐츠들 다루면서 영상 올릴 예정이니까 기대해 주시고요. 제 업로드 주기가 지금 일정치가 않죠. 업로드 고정 시간을 준수하려고 합니다. 몇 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영상 길이를 짧게 짧게 편집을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좀 자주 찾아뵐 수 있는 마시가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게임은 어떻게 빠져들지 않고 즐기면서 저는 그럼 이만.
You'll always be my night sky. You'll always.